만약 6명으로 탄핵 심리가 이루어지고 재판이 이루어지면 탄핵이 기각될 확률이 매우 높아집니다. 6명 중에 단 1명만 탄핵 기각이라고 해도 탄핵은 기각됩니다. 그런데 9명이 되면 국민의힘도 이제 나섰습니다. 제목 보이죠? 헌법재판소 6인 사수. 오늘 아침 국민의힘 원내대표 회의에서 권성동 원내대표 겸 당대표 권한대행이 한덕수 권한대행은 대통령 탄핵이 헌법재판소에서 인용되기 전에는 헌법재판관을 임명할 수 없다라고 분명하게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저희가 어제 이 아시아투데이 TV에서 소개해드렸던 추미애, 박범계 등의 2017년 발언을 인용했습니다. 추미애가 뭐라 했나요? 2017년에 황교안 권한대행이 헌재 재판관을 임명하는 것은 어불성설이다. 그건 불가능하다. 헌법재판관 임명 못한다는 게 다수설이다 라고 했죠. 그리고 박범계는, 법무부 장관까지 했던 박범계는 뭐라고 했나요? 박범계도 여러 차례에 걸쳐서 황교안 권한대행이 헌법재판관을 임명하는 것은 말이 안 되는 이야기다. 심지어는 장관 임명권도 없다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렇죠. 박주민도 똑같은 이야기를 했고, 그 당시 원내대표였던 우상호는 만약 황교안 권한대행이 헌법재판관 임명하면 이거 국회에서 비준하지 않겠다고 했어요. 민주당의 공식 입장은 황교안 권한대행의 헌법재판관 임명은 민주주의 훼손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어떻게 났느냐? 황교안 권한대행이 헌법재판관 임명을 못했습니다. 못했어요. 박근혜 전 대통령이 탄핵 인용되기 전에는. 왜냐? 대통령 직무가 정지됐을 뿐이지 대통령 직위는 분명히 살아있는 궐위가 아닌 사태였기 때문이죠. 그럼 황교안 권한대행은 언제 헌법재판관을 임명했느냐? 불행하게도 헌법재판소에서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을 인용하고 대통령 궐위 상태가 된 이후에야, 그때야 비로소 헌법재판관을 임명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헌법재판소의 이진 공보관이 기자들 앞에서 황교안 권한대행도 헌법재판관 임명한 전례가 있다라고 말한 것은 사실관계를 호도한 잘못된 발언입니다.
이진 공보관은 헌법재판소를 대표해서 언론 담당을 하는 분이지만 그분의 발언이 어떤 절대적인 영향력을 갖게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그분이 말한 것처럼 황교안 권한대행이 헌법재판관 임명한 것도 시기적으로 분명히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인용 이후이기 때문에 지금 이 시기 윤석열 대통령 탄핵이 인용되지 않은 단순히 직무정지인 이 시기에는 과거 황교안 권한대행이 헌재 재판관을 임명하지 못한 것처럼 한덕수 권한대행도 헌법재판관을 임명할 수 없다는 우리의 주장이 훨씬 더 설득력이 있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건 국민의힘의 입장입니다. 이걸 저희가 백날 목이 터져라 이야기하고 유튜브에서, 방송에서, 페이스북에서 입장을 내봤자 국민의힘의 정치인과 지도부가 이 입장을 뒷받침하지 않으면 한덕수 권한대행이 버틸 명분이 없어져요. 그렇겠죠, 여러분. 언론도 안 써줘. 제가 그래도 최고위원을 했었기 때문에 제가 입장을 내고 뭐 발표를 하면 언론이 기사를 해주지만 기본적으로 국민의힘과 민주당 양당의 어떤 싸움이고 언론에서는 민주당 입장을 전하면 그에 반대되는 국민의힘의 현재 지도부 입장, 현재 당대표나 뭐 최고위원회나 비대위원회나 원내대표 입장을 중시해서 내기 때문에 여기서 움직여주지 않으면 기사도 불리하게 나와요. 그리고 한덕수 권한대행이 버틸 명분이 없어져요. 아니, 국회가 합의했다는데 권한대행이 무슨 권한으로 그걸 버티겠습니까? 그래서 한덕수 권한대행에게 버틸 수 있는 명분, 위헌적이고 불법적인 헌법 제111조 헌법재판관은 대통령이 임명한다는 원칙을 어기는 권한대행의 헌법재판관 임명을 못하게 하기 위해서라도 국민의힘이 한 축에서 든든하게 버티면서 이거는 국회 합의된 게 아니다. 민주당의 독단적인 결정이다. 그리고 2017년엔 민주당도 반대했다라고 분명한 반대 논리와 진지를 구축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권성동 원내대표가 공식 회의에서 이 발언을 한 게 대단히 중요한 거예요. 모든 언론이 다 받아 쓰잖아요. 그리고 민주당이 화들짝 놀라서 그 이재명 옆에서 코나 파주던 지금 잠깐 벼락 출세한 민주당의 박찬대 원내대표가 아침에 바로 권성동 원내대표의 말을 반박했어요. 뭐 말장난이다 이러면서. 근데 말장난이 아니라 이거는 국민의힘의 당론이 되어야 돼요. 권한대행은 헌법재판관을 임명할 수 없다. 그러면 한덕수 총리도 민주당이 막 몰아붙여도 아니 국회가 협의를 안 했는데 내가 어떻게 마음대로 하냐.
여러분, 이번 3명의 헌법재판관은요, 국회 추천 몫이에요. 그러면 국회 추천 몫이라는 건 뭐냐? 국회가 협의해야 된다는 뜻이에요. 그 안에 뭐 2명이나 1명을 민주당 몫, 나머지 1명을 국민의힘 몫이라 해도 국회 공통의 인사청문회 절차를 거치고 국회가 같이 추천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국민의힘이 반대하고 동의하지 않으면 이거는 국회 추천이 되나요? 안 되죠. 그럼 뭐냐? 그냥 민주당이 일방 추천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한 총리가 거부할 수 있어요. 국회 추천을 하라고 했는데 국민의힘 너네가 지금 협의 안 하고 있지 않냐? 민주당이 너네 마음대로 해서 국민의힘이 안 끼어들었지 않냐? 그럼 이거는 국회 추천이 아니다. 민주당 추천을 내가 임명할 수는 없다. 그리고 지금 국민의힘이 말하는 논리대로 권한대행이 이걸 임명할 수 있다는 법적인 근거가 명확하지 않다. 황교안 전 권한대행 때도 탄핵 인용 나오기 전에는 못했다. 나도 이거 못하겠다. 버텨야 돼요. 그 버틸 수 있는 힘을 누가 주느냐? 국민의힘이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우리 아시아투데이 TV의 정치펀치 시청자분들께도 너무 감사한 건 뭐냐면 어제 저의 이야기 그리고 제 페이스북 글 헌법재판관 6명으로 가야 된다라는 것을 여러분이 제가 몰랐는데 권성동 원내대표에게 문자를 엄청 보내주셨더라고요. 여러분, 제가 어제 이야기했죠. 국민의힘 의원들에게 문자 많이 보내야 된다고. 그거 다 웬만하면 보고 거기 영향을 받습니다. 여러분이 문자를 많이 보내니까 권성동 원내대표가 이거 전임 추경호 원내대표가 협의했던 거라서 그걸 존중해 주려고 하다가도 야, 이거 심각하구나. 이거 진짜 본질적인 문제구나. 오늘 아침에 원내대표 회의에서 공식적으로 때려버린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권성동 원내대표뿐만이 아니라 향후 비대위원장과 비대위가 구성되면 그리고 국민의힘의 주요 정치인들에게 이 헌법재판관 임명 문제를 가지고 국민의힘이 당의 명운을 걸고 이걸 막아서야 된다라는 문자 많이 보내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게 왜 중요하냐. 헌법재판관 6명으로도 탄핵 심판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한 겁니다. 만약 헌법재판관 6명으로 탄핵 심판이 불가능하면 뭐 굉장히 특수한 상황이니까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볼 여지가 생길지 몰라도 이진숙 방통위원장이 가처분 신청을 냈고 헌재가 받아들였잖아요. 6명으로도 심판이 가능하다고. 그러면 지금 6명으로 충분히 대통령 탄핵안을 심판할 수 있고 변론도 할 수 있고 결론도 낼 수 있는데 위헌적인 3명의 추가 임명을 할 이유가 전혀 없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이 여론전을 해야 돼요. 어떤 여론전이냐? 지금 헌재가 6명으로 구성되어 있는 이유가 무엇인지, 왜 헌법재판소가 9명이 아니라 6명으로 유지되고 있는지, 이 책임이 누구에게 있는지, 이거 민주당과 이재명 책임이죠. 그동안 헌법재판소에서 정청래 법사위원장 불러서 이진숙 방통위원장 심리할 때 국회가 왜 헌재 재판관 추천하지 않았냐, 그리고 방통위원들도 왜 추천하지 않았냐, 이렇게 엄하게 꾸짖지 않았습니까? 왜 추천을 안 했습니까? 그동안 민주당은 무차별적으로 방통위원장이고 중앙지검장이고 검사고 뭐 감사원장이고 장관이고 다 탄핵했습니다. 그런데 탄핵할 때마다 줄줄이 기각이 나오니까 그럼 자기들이 부담이 되고 역풍을 맞으니까 아예 헌법재판소 재판관을 추천하지 않아서 헌재가 판결을 못하게 하고 헌재가 판결을 느리게 하려고 그동안 추천을 안 했던 거예요. 자기들의 정치적 이유로 꼼수를 부려서 헌법재판소를 마비시키려고 재판관 추천을 안 하다가 이제 와서 부랴부랴 정말 깜도 안 되는 정치 편향적인 대법원의 경고를 받았던 판사들을 좌파 재판관으로 추천한다는 게 이게 민주당이 자기 발목 잡은 거죠. 자업자득이고 자승자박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여론전을 해야 되느냐? 헌법재판소 6명 6인 체제의 원인은 민주당이다. 이재명이다. 민주당과 이재명 때문에 헌법재판소가 6인 체제로 운영이 되어 왔고, 그 상황에서 아니 본인들이 진짜 9인 체제가 되기를 원한다면 헌법재판관들을 추가 임명하고 나서 탄핵을 하면 되는 거죠. 그런데 추가 임명하기 전에 탄핵해서 대통령 직무를 정지시켰잖아요. 그러면 자기들 책임인 거죠. 그래놓고 그 책임을 지금 국민의힘과 한덕수 총리에게 전가하는 건 정말 적반하장입니다. 2017년 추미애가 했던 말 그대로 어불성설입니다. 네. 만약 6명으로 탄핵 심리가 이루어지고 재판이 이루어지면 탄핵이 기각될 확률이 매우 높아집니다. 재판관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라 탄핵 찬성을 위해서는 6명의 동의가 필요하기 때문에 6명 중에 단 한 명만 탄핵 기각이라고 해도 탄핵은 기각됩니다. 그런데 9명이 되면 그 중에 2명이 이제 무조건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탄핵 찬성할 민주당 추천 인사잖아요. 그럼 벌써 2명이 늘어나는 거예요. 탄핵 찬성표가.
대한민국의 명운이 걸린 일인데 권성동 원내대표를 필두로 차기 비대위원장도 그렇고요. 모두가 한마음 한뜻으로 이 위헌적인 헌법재판관 추가 임명을 막아 세워야죠. 그리고 이건 명확한 법적 규정이 없어요. 정확하게 명확한 규정은 헌법 111조, 헌법재판소법 66조, 대통령이 헌법재판관을 임명한다는 거예요. 권한대행 임명할 수 있다 없다라는 규정이 없어요. 민주당에서는 대통령 몫의 헌법재판관은 권한대행이 임명을 못해도 국회 몫은 국회가 추천하는 거니까 대통령의 임명이라는 건 어차피 요식행위니까 권한대행 임명해도 된다는 주장도 합니다. 하지만 사실과 다릅니다. 과거 황교안 전 권한대행 때 대법원장 몫의 헌법재판관 추천도 민주당이 반대를 했어요. 만약 지금 같은 논리면 대통령이 아니라 대법원장 추천하는 헌재재판관을 황교안 권한대행이 왜 임명 못하게 막은 겁니까? 그리고 참 다행스럽게도 우리 아시아투데이 TV에도 자주 나오고 있지만 권한대행을 해본 황교안 전 대표가 오늘 입장을 밝혔어요. 자기 자신도 권한대행일 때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이 인용되기 전에는 헌법재판관 임명 안 했다. 임명 못했다. 내가 못한 것처럼 한덕수 권한대행도 임명 못하는 게 맞다. 임명하면 안 된다. 라고 명확하게 입장을 밝혔거든요. 그럼 이제 국민의힘만 든든히 버텨주면 한덕수 권한대행이 헌재재판관 임명 안 할 명분이 확실하게 생긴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대통령의 임명 권한은 결코 요식행위가 될 수 없습니다. 요식행위가 못 돼요. 실제로 방통위원 같은 경우도 국회 추천목이 있습니다. 그래서 민주당이 지난 21대 국회 때 최민희를 방통위원으로 추천했죠. 그런데 윤석열 대통령이 임명 안 했습니다. 왜? 최민희가 과거 근무했던 협회가 방송통신사들과 밀접한 연관이 있기 때문에 이해 충돌이 걱정된다는 이유로요. 민주당 말대로 국회가 추천하면 무조건 통과해야 되는 거면 윤석열 대통령이 최민희 같은 경우도 뭐 반대하고 말고 할 거 없이 임명을 했겠죠. 하지만 대통령의 임명권은 헌법에 명시되어 있는 마지막 절차입니다. 그걸 요식행위라고 대통령이 아니라 권한대행이 해도 된다, 국회가 했으면 끝이다라고 주장하는 건 우리나라의 대통령제를 전면 부정하는 위헌적 주장인 거죠. 국회가 아무리 추천해도 최종 임명권자인 대통령 보기에 문제가 있으면 임명 안 하는 겁니다. 그게 헌법에 나와 있어요.
여러분, 회사에서 쉽게 말해서 회사에서 임원들끼리 회의를 해서 자, 누구를 승진시키자, 누구를 과장으로 승진시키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사장님이 딱 보고 아, 그 친구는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서 아직은 좀 이르다라고 하면 승진 안 되는 거예요. 아니, 너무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임원들이 결정했으니까 사장님은 그냥 도장만 찍으세요. 이런 이야기하면 회사에서 어떻게 돼요? 그 임원들이 다 잘리겠죠. 이런 말도 안 되는 대통령의 헌법적 권한을 무시하는 발언을 민주당과 야당들이 하고 있으니, 여러분, 그리고 한덕수 총리도 정말 뚝심 있게 버티도록 우리가 응원과 격려의 문자나 메시지를 어떤 방법으로든 많이 전달해야 돼요. 왜냐? 한덕수 총리만 버티면 이거 임명을 강행할 법적 근거가 하나도 없어요. 네. 그럼 민주당이 어떻게 나오겠어요? 한덕수도 탄핵하겠다고 하겠죠. 그런데 총리일 때는 150명만 동의하면 탄핵이 돼요. 그런데 지금은 대통령 권한대행이 됐기 때문에 한덕수 권한대행을 탄핵하기 위해서는 역시나 200표가 필요합니다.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 탄핵안에서 12명의 배신자들이 나왔죠. 일단 뭐 기권 무효표는 빼고 명확한 배신자들만 12명이죠. 그런데 아무리 한동훈 따라다니는 이 배신자들이 제정신이 아니라고 해도 대통령에 이어서 총리까지 탄핵한다는데 거기다가 찬성표를 던질까요? 저는 그럴 가능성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민주당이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한 탄핵에 나서면 그야말로 탄핵 중독이라는 역풍이 더 세게 불 겁니다. 이 사태를 관망하고 있는 국민들이 야, 아무리 그래도 그 대통령 자리 대신하는 총리까지 탄핵하는 게 말이 되냐? 이렇게 생각할 겁니다. 그래서 민주당이 막상 한덕수 권한대행에 대해서 탄핵에 돌입하기도 대단히 힘들 것이고 절차를 밟아봤자 국민의힘에서 8표 이상의 배신자 표가 안 나올 겁니다. 그러니 국민의힘이 권성동 원내대표와 새롭게 들어서는 비대위 지도부가 헌법재판관 임명 반대로 딱 버티고 한덕수 총리가 뚝심만 발휘하면 결국에는 6명으로 이 재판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6명으로. 근데 만약 한동훈이 남아있었다면 어땠을까요? 헌법재판관 임명 빨리 해라. 추천 빨리 해야 된다. 지 멋대로 이런 이야기를 했겠죠. 그러면 국민의힘 전선이 와르르 무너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같은 위기 국면, 전시 비상 상황에서는 하나의 단일된 목소리로 국민의힘이 진지가 되어줘야 한덕수 총리를 비롯한 여러 공직자들이 그래, 민주당만 있는 건 아니고 국민의힘 입장도 있으니까 우리가 그걸 명분 삼아서 민주당 하자는 대로 하지 말고 버티자, 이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내부에서부터 한동훈이 딴소리를 하면 그 공직자들이나 재판관들이나 총리가 버틸 명분, 버틸 기댈 언덕이 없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 권성동 원내대표의 오늘 발언이 너무나 중요한 거고, 국민의힘의 차기 비대위가 똘똘 뭉쳐서 헌법재판관 임명을 반대한다고 한 목소리를 내서 명분을 만들어주는 게 너무나 중요하다. 그럼 이제 관료 출신이라고 하지만 국회에서 국감을 하거나 대정부 질의를 할 때 아주 강단 있게 민주당을 훈계하고 꾸짖던 한덕수 총리가 뚝심을 발휘하기만 하면 돼요. 뚝심을. 그래서 이제 우리가 한덕수 총리에게도 헌법재판관 추가 임명 절대 하면 안 된다, 이거 위헌적이다라는 이런 이야기를 많이 전달할 필요가 있습니다.